자, 4번이요.
네.
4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음 방정식 만족시키는 자연수 mn이 무수히 많을 때 정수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식을 봅시다. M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6n 마이너스 14를 뭘로 나누라고요? Mn 더하기 2로 나눠라. 뭐 이런 얘기네요. 자, 그래서 그 m 더하기 n 더하기 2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6n 마이너스 14가 a일 때 부정형인 거잖아요. 자연수 mn이 무수히 많으니까. 그러면 얘를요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이렇게 곱해주면 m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6n 마이너스 14에 a의 mn 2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뭐 곱해준 다음에 m, n에 관한 완전제곱으로 바꿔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m 마이너스 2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6 더하기 a의 제곱은 5 마이너스 a 이렇게 강제로 묶어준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뭐야? 합차. 그죠? 그래서 합차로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M 더하기 n 더하기 3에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 5 마이너스 a잖아요. 그죠? 보세요. 근데 봐봐. 얘가 선생님이 아까 무수히 많으면 부정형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부정형이라는 얘기는 이런 경우죠. 그러니까 a랑 뭐 0이랑 곱해서 0 되는 a가 무수히 많겠죠. 맞아요? 근데 이러한 경우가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정방정식 푸는 형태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인수분해가 되긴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a 곱하기 b가 n이야. 근데 a, b, n 전부 다 0 아니야. 라고 하면 a, b는 뭐의 약수예요? n의 약수가 되죠. N의 약수. N의 약수가 무한대로 많진 않을 거 아니야.
노란색.
그죠? 네. 그래서 그 a 곱하기 b가 n 이렇게 되면 n이 그 무한대로 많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약수가. 그죠? 그러니까 유한개가 나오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유한개 나오는 경우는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x, y가 뭐 mn 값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경우가 아니라 지금 어떤 경우라고? 이 경우가 돼야 무한이 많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게 되려면 얘가 뭐 돼야 돼? 0. 그죠? 그러니까 얘가 0, 5-a가 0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A가 5요.
네. 그래서
오.
5-a가 0 돼야지만 얘는 일단 놔두고 이게 0 돼야 뭐 부정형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만족하는 a의 값은 뭐예요? 5. 답이 5예요. 네.
와.
자, 1번 봅시다. 1번이요. 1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 자리 양의 정수 n의 각 자리 숫자를 SN이라고 하는데 이때 SN이 5보다는 작거나 같으면서 n이 SN의 배수가 되는 n의 개수가 몇 개니? 라고 묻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자, 그러면 세 자리 수니까 ABC의 가라고 놓읍시다. 저거의 의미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아니라 뭐야? A가 100의 자리, B가 10의 자리, C가 1의 자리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BC는 0보다 크고 9보다는 작습니다. 그죠? 근데 A는 0은 아니어야 세 자릿수가 돼요. 그죠? 네. 자, 그래서 n이 얘를 n이라고 놓으면 n은 100의 a에 10의 b에 c를 더해 십진법수 그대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이때 SN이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SN이라는 건 같은 숫자의 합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이런 이야기죠. 얘가 뭐보다 작아야 돼요? 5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A는 올 수 있는 게 1부터 뭐 5, 그죠? 그 다음에 B는 최소한 0부터 최대가 4가 올 수 있죠. 왜냐면 A가 최소가 1이니까. 그죠? 그럼 C도 마찬가지로 0부터 4의 값이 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니? 자, 그럼 첫 번째 볼게요. SN이 5보다 작으니까 5인 경우 있을 수 있겠죠. 5인 경우. 그죠?
아, 있어요?
네네. 5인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n은 5의 배수여야 하니까 뭐가 성립해야 되냐면 100의 A에 10의 B에 C가 5의 배수야. 얘를 만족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5의 배수이려면 A, B, C가 뭐뭐뭐가 올 수 있어요? A, B, C가 올 수 있는 게 500 올 수 있죠. 요거 따라가면. 그죠? 요게 조건인 거야. 그죠? A는 1부터 5 사이, B랑 C는 0부터 4 사이 숫자야. 그러니까 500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10 올 수 있죠. 끝자리가 0이거나 5면 5의 배수죠. 그러니까 끝자리만 0으로 지금 맞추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3, 2,
4, 2, 0, 또 2, 3, 0, 그 다음에 1, 4, 0 이렇게 여기서만 벌써 5개 나와요.
500, 410 분할.
네? 500하고 410이 다른 거라고?
아, 500을 410으로 분할해야 생각 안 했는데.
아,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5인 경우 있고, 그 다음에 뭐인 경우? 4인 경우도 있겠죠. 4인 경우는요, 4배수 판정하려면 뒤에 두 자리가 4의 배수여야 해요. 4의 배수, 그죠? 그래서 여기를 만족하는 A, B, C가 올 수 있는 경우는 뭐 있어요? 1, 1, 2, 12, 그죠? 그 다음에 2, 2, 0, 22 4의 배수죠? 그 다음에 4, 0, 0, 0, 0도 4의 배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SN이 이제 얼마? 3인 경우. 3 배수이려면 각자의 숫자 합이 3의 배수면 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올 수 있는 게 1, 1, 1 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1, 2, 0인데 1, 0, 2는 될 수 있죠. 근데 0이 제일 앞으로 오는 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2, 1, 0. 그 다음에 2, 0, 1 이렇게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 0, 0. 이거 가능하죠. 0, 3, 0은 안 돼요. 0, 0, 3도 당연히 안 되고요. 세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SN이 뭐인 경우? 2인 경우요. 2인 경우는 뭐 올 수 있어요? 1, 1, 0. 그죠? 짝수 이기만 하면 되죠. 2, 0, 0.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죠? 1, 0, 1 이런 건 안 돼요. 그죠? 끝자리가 0이어야 되죠. 뭐 2던가. 그죠? 그 다음에 SN이 1인 경우 뭐 1의 배수는 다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만족하는 게 뭐 있어요? 1, 0, 0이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총 다 몇 개야? 17개. 그죠? 그래서 세워보시면 되는 문제죠. 2번 문제 풀어보세요. 자, 2번이요. 지금 다음 정수 중에 x, y, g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5g의 제곱꼴로 쓸 수 없는 정수를 물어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어떤 수의 제곱수는요, 8로 나눈 나머지가 0, 1, 4 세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어떤 수든 간에 제곱수는 8로 나누어 보면 0 아니면 1 아니면 4예요. 해보시면 됩니다. 0부터 뭐 8까지 해서 제곱해서 8로 나눠보세요. 그죠? 자, 그러면 뭐 x가 그러니까 y도 그러하겠죠. 그 다음에 5 곱했으니까 5g의 제곱, 여기다 5 곱하면 얼마야? 결국에 0. 여기다가는 5, 20이니까 4 나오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x제곱은 0, 1, 4, y제곱도 0, 1, 4, 5g의 제곱은 0, 5, 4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x제곱, y제곱의 5g의 제곱을 8로 나눴다라고 하면 0, 0, 0 선택하면 0 나오죠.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나올 수 있는 게 0 일단 나올 수 있고요. 1도 나올 수 있죠. 0, 1, 0 고르면 되잖아요. 그죠? 1, 0, 0 고르든가. 그 다음에 2, 4, 5, 6, 7 이렇게 다 나올 수 있는데 뭐만 지금 못 나왔니? 3만 못 나왔어. 3. 그죠? 그래서 8로 나눠서 3 되는 애는 안 되겠네요. 그래서 1번 보시면 2003이잖아. 그죠? 1000이 8의 배수야. 1000이. 그래서 얘는 나누면 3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8로 나눠서 3 되는 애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선생님.
답해보세요. 자, 3번은 이거가 2005의 배수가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 2005라는 수는요, 401 곱하기 5니까 5의 배수가 되려면 어떻게 되나요? 5의 배수가 되려면 K가 1보다만 크면 5의 배수 되겠죠? 끝자리가 0으로 끝날 테니까. 그죠? 그래서 5의 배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K가 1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얘는 5의 배수가 될 조건. 그러면 이제 401의 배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401이 소수입니다. 소수. 그래서 뭘 만족하게 되냐면 페르마 소정리를 만족하게 되죠. 그래서 소수이기 때문에 어떤 수랑 해도 다 소수 1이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10의 400제곱이 1 모두의 401이겠죠. 맞아요? 근데 거기에 6015제곱이잖아. 6015제곱은요. 10의 6015제곱은 뭐랑 같아요? 10의 15제곱이랑 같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10의 1200세제곱이요. 10의 1200세제곱은 10의 세제곱이랑 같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10의 6015제곱에 마이너스 10의 1200세제곱 마이너스 15의 10의 15제곱에 10의 15제곱에 더하기 10의 k제곱인데 얘가 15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죠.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401로 쪼개게 되면 10의 k제곱 마이너스 10의 세제곱 모두의 401이 만족하는 거죠. 같으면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k가 3. 이 템을 알 수 있습니다. 필기하시고요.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네.
하나만 더.
자, 얘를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쌍 x, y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18의 x 더하기 19y는 2005, 그죠? 이게 4번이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에 특수해가 하나 있어요. 특수해가 어떻게 되면 돼요? X에다가 마이너스 2005 하나 주고요. Y에다가 2005 하나 넣으면 2005 나오죠. 하나 차이니까.
명예도
우와.
그죠?
네.
그렇잖아. 하나 차이니까 마이너스 2005 주고 2005 주면 2005 나올 거 아니야. 그죠?
X에 마이너스 뭐야?
네네네. x에 마이너스 2005를 넣으면 되잖아요.
양의 정수상.
근데 양의 정수상 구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반해가 어떻게 되냐면 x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005에다가 마이너스 19k, y는 2005에 플러스 18k인데 양수가 돼야 되죠. 그럼 얘도 양수 얘도 양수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005 마이너스 19k가 0보다 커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2005 플러스 18k가 0보다 커야 되죠. 이거인 k의 개수를 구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넘겨서 나눠주고 넘겨서 나눠주면 k는 뭐하고 뭐 사이예요? 마이너스 18분의 2005랑 마이너스 19분의 2005 사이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05.52 이렇게 나가고 얘는 마이너스 111.38 이렇게 나가잖아. 그러니까 k가 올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111, 마이너스 110, 마이너스 109, 마이너스 108, 마이너스 107, 마이너스 106까지 올 수 있겠네요. 개수가 몇 개예요? 6개. 그죠? 양수인 거 찾아내시면 됩니다.
아.
자, 1번이요.
한 가지로 가지고.
1번은 뭐 그냥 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NGD로 하셔도 됩니다.
이혼. 너무하다.
얘를 100으로 나눈 나머지 구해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2006을 일단 100으로 나눈다라고 하면 6이잖아, 6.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6은요, 처음에 6이죠. 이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36. 그 다음에 또 6 곱해질 거 아니야. 그죠? 6 곱해서 또 100으로 나누면 16. 그 다음에 96, 76, 56, 36, 16 이렇게 도네.
76이었구나.
그죠? 이렇게 돌죠. 그래서 이게 반복될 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개수 따져보시면 56이 걸려요. 그래서 답은 56인데요. 이렇게 하시면 잘못할 수 있는 게 개수를 잘못 세실 수 있어요. 그러면 뭐 76이라던가 36이라던가 이런 거 답 쓰신 분들은 개수를 한 개 차이로 잘못 세셔서 틀린 거고요. 그죠? 뭐 아예 뭐 16 이런 거 쓰신 분들은 뭐 그죠? 세 개 차이로 틀린 거니까 그냥 뭐 숫자를 잘 못 세시는 분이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약간 우리 배운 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봅시다.
76이라고 썼는데. 아,
6의 n제곱은요. 이거 100을 4랑 25로 쪼갤 거 아니에요. 그죠? 4는 무조건 0.
왜요?
어때?
생각해 보시면
N이 1이면요?
6이요. 4로 나누면 나머지가 2잖아요.
네.
그러니까 2의 거듭제곱이 되면 무조건 0 되죠.
아, N이 1이면요?
그죠? 아니요. 지금 2006제곱 할 거니까.
아,
네. 그죠? 뭐 1은 아닐 거 아니에요. 0 나오면 그냥 대충 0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6의 2006제곱은 25로 나누면 얼마일까요? 25로 나누면
어, 4요?
14? 6 나와요. 6. 6 나옵니다. 그래서 6의 2006제곱을 볼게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5 더하기 1의 2006제곱이죠. 그죠? 얘를 그냥 5 더하기 1로 쪼갰을 뿐이에요. 그죠? 이거 거듭제곱하면 5의 제곱 들어가 있는 애는 다 없어져요. A 더하기, 그러니까 x 더하기 1의 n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이항정리잖아, 이항정리. 그죠? 얘 뭐 2006제곱 가지고 오고, 뭐 NCR에 뭐 이거 뒤에 거 몇 개 가지고 이런 거잖아. 근데 2000 뭐 두 개 이상 가지고 오면 다 없어져. 뭐만 남아요? 뭐만 남아요? 뭐 25K 더하기 5 곱하기 2006 더하기 얘 맨 마지막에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아마 25가 붙어 있는 애들 몇 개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있는 게 5가 나올 거 아니야. 5 곱하기 2006 그 다음에 1 나오겠죠. 그럼 얘 해보면 뭐 나와요? 뭐 25K 다시 플러스 6 나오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그럼 남는 게 뭐야? 6이잖아, 6. 그죠? 그래서 6의 n제곱 하면 뭐 나와? 56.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